이거는 간단하게만 적어 놓으세요. 거기다가 뭐 굳이 거기 우리 역선택과 도덕적 해이 다음에 요거 정부 실패 5가지 정도 한번 써놓으세요. 굳이 자료를 너무 빨리 넘겨가지고. 네. 그래서 이 5가지 정도가 있다. 이것도 뭐 어렵진 않고요. 대표적으로 정보의 불완전성은 뭘 얘기하는 거예요? 정보의 불안정성은 민간하고 그 다음에 정부가 가지고 있는 정보 중에서 누가 더 많다? 민간이 더 많다는 거예요. 그죠? 왜? 정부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긴 하나 각각 개개인의 특별 케이스를 알 수가 있어요? 없어요? 없으니까. 그죠? 그래서 뭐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 있잖아. 우리나라 세법을 발전시키는 것은 뭐 어떤 그룹이 있다. 그죠? 어떤 회사가 발전시킨다. 그 회사가 이런 틈을 찾아내면 확 발전되고 막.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위험합니다 지금. 자, 그 다음에 민간 부분의 변화는 민간 부분 시차의 가변성과 비슷한 거죠. 민간 부분도 그것에 대해서 좋아, 이런 거 있잖아. 그때는 좋았는데 지금은 안 좋을 수도 있는 거죠. 그죠? 그게 시차의 가변성. 이건 뭐예요? 그걸 정책을 위반했을 때의 상황과 그것이 실제로 행해질 때의 상황이 또 다른 거죠. 달라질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. 그걸 우리가 좀 멋있게 표현하면 동태적이다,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고. 그 다음에 정치적 과정에서 제약이죠. 이건 뭐예요? 우리가 정치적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다? 표를 얻는 것이고, 표를 얻는 것이려면 어쩔 수 없이 약간의 포퓰리즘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효율성과 형평성 중에서 형평성이 더 공평성이 높아질 수도 있는 것이고, 그래서 꼭 효율적인 것만 할 수 있지는 없다, 뭐 이런 얘기고. 그 다음에 관료들의 형태, 니스카넨, 니스카넨, 그렇죠? 할 거야. <laughs> 니스카넨 누구 있어? 니스카넨. 그 다음에 미그 빌레인저 뒤에 가서 합니다. 지금 재정학을 한 번이라도 하신 분들, 그래 들어는 봤어, 이 정도면 충분해요 지금. 들어본 적도 없다 그러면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관료들은 우리가 공공재를 많이 생산하고 돈을 많이 갖기를 바라는 거죠. 효율적인 것보다 더 많이 만들어낼 수 있다. 그래서 정부 실패는 어떻다? 정부의 개입이 무엇을 가져올 수 있다? 비효율을 가져올 수 있다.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? 정부 실패라고 하는 것이죠. 정부의 개입이 비효율을 가져올 수 있다 라는 거죠.
자, 그런데 이제 이 얘기가 나온 이유는 이거예요. 우리가 지금 이 얘기가 나오는 논리는 이겁니다. 우리가 시장에 맡겨놨다라고 했어요. 시장에 맡겨놨다. 그랬더니 뭐가 발생했어요? 시장 실패가 발생할 수 있다 라고 한 거죠. 그럼 시장 실패에 해당하는 게 뭐였다고 아까? 1. 불완전 경쟁. 2. 뭐였어요? 비용 체감 산업. 3. 불완전한 정보. 4. 뭐 외부성, 공공재 뭐 이런 것들이었잖아요. 그런 것들이 발생하니까 이것이 뭐예요? 정부가 개입하게 되는 계기를 만들어 준 거죠. 정부 개입의 계기가 된 거죠. 그래서 개입했더니 이제 뭐예요? 정부 실패라는 게 나타날 수 있었다 라고 얘기한 거죠. 그런데 정부 실패를 이야기해주는 이론이 뭐다? 차선의 이론이다. 그래서 차선의 이론은 여러분들 지난주에 풀었던 선지 하나를 썼어요. 하나. 딱 하나. 그래서 이 개념 정도, 개념이 뭐였다? 개념이 기본적으로 뭐 그래프 다 필요 없어요. 뭐 그래프를 뭐 내는 것도 아니고. 자, 개념이 뭐였어요? 파레토 효율성을 달성하는 조건이 있을 때, 파레토 효율성을 달성한 조건이 있을 때, 2번 다 달성을 못할 경우에 다 달성하지 못할 경우 더 많이 달성한다고 해서 효율적인 것은 아니다. 요거 한 줄이야, 그냥 한 줄. 뭐 거기는 그래프 뭐 중요한 거 뭐 중요하죠. 근데 뭐 시험에 그걸 그리는 문제는 없으니까. 그러면 파레토 효율성 달성 조건이 몇 개다? 한 10개다. 10개가 있는데 얘가 만약에 달성하지 못한 것은 10개를 다 채우지 못했다 이런 얘기죠. 근데 얘가 만약에 9개가 있고 8개를 달성한 게 있다 라고 하면 얘가 반드시 효율적이지 않다고요. 그 얘기야 그냥. 그럼 이 시사점이 뭐냐면 정부의 개입은 정말로 완벽하게 파레토 효율성이 나올 때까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냐. 그래서 신중해라. 신중해라. 정부 개입이 필요하다.